안타깝죠.
음, 예, 음,
예. 사람한테 배신당하고 사기당하고 막 관재에다가 이런 분들이 억수로 많아요.
맞아요. 네.
예. 그 사람이 다 착하고 여려서 그렇거든요.
음,
예, 뭐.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께서 그래도 가장 많이 챙겨주시려고 하는 띠 중에 하나 뱀띠.
네. 네. 네, 맞아요. 우리 뱀띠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상반기 때 좀,
예. 상반기 때 보면은 이제 조금 변화 변동을 일으켜서 새롭게 시작하는 일들을 가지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실 거예요.
음, 음,
그리고 회사를 다니다가도 조금 이제 또 옮겼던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원래 내 거 하던 거를 접고 또 다른 변화를 일으켰던 분들도 계시는데, 또 나이대별로 조금 틀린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예, 우리 애정이 가는 우리 저기 정사생분들 48세, 우리 48세 정사생분들 중에서도 보면은 운 자체가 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다 그러는 건 아니지만서도. 근데 정사생분들 중에 어떤 분들이 또 계시냐면은 그동안에 내가 골이 아팠던 일들이 있잖아요.
네.
그게 하나 둘씩 해결이 됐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음.
그런 분들은 이제 서서히 뭔가 다 다음 단계를 준비하셔도 돼요.
근데 만약에 골머리 아팠던 게 해결이 안 된 상태면 더 기다려야 되는,
조금만 기다리고 일단 그거부터 해결하세요.
음,
의외로 그 몇 년 동안 힘든 일들이 많았었거든요.
네네.
예, 그리고 막 빨리 결정이 안 나고 뭔가, 예, 뒤로 밀리고 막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게 의외로 또 올 상반기 때 다 해결이 나신 분들도 많으세요.
뒤로 밀리고 막, 음, 음,
그런 분들은 추진하셔도 되고 조금 더 남은 분들은 그거 마무리 상반기에 하세요.
음,
그리고 나서 중반기, 하반기 때부터 새롭게 또 뭔가를 할 거를 정리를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음.
응.
그 정사생분들 중에 이 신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본인 스스로 이렇게 막 끝맺음을 맺기도 굉장히 어려운 문제고, 네.
음, 음. 신의 가물 때문에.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신의 가물이 있어서 내가 지금 살아가면서 굉장히 앞에 뭔가 계속 힘든 일이 생긴다 그러면은 방법을 찾아내야 돼요. 이게 뭐 어느 맘때 가면 괜찮아지겠지.
음,
그러다 보면은 세월이 그냥 쭉쭉쭉 지나가요.
음, 음,
그럼 그동안에 이 사람은 계속 고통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신을 받는다 이거는 또 좀 아니고, 신을 받는 건 여러분들이 정말로 신중해야 되는 거고, 제가 늘 얘기하죠.
음, 음,
이렇게 말문이 열려서 막 얘기가 나올 정도면은 하셔야 돼요.
음,
근데 단순히 뭐 몸이 아프다, 뭐 단순히 뭐 집안에 우환이 있다 이런 걸로다가 신내림 결정하시면 안 되고, 신의 가물을 다스릴 수 있는 방법이 가족마다 좀 틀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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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그 방법을 찾아서 어떤 선생님이랑 손을 잡고 어떤 식으로도 형편에 맞게끔 뭐 또 돈이 많아야지 뭐 다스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진 않아요.
음,
예, 그래서 해결 방법을 좀 찾으세요.
음,
그냥 좀 그러고 계시지 마시고.
음.
예. 근데 의외로 이제 예감 직감도 많고, 예, 신의 가물, 조상의 가물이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네.
다스릴 수 있는 방법은 많아요.
음.
얼마든지 참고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을사생분들
그다음에 우리 을사생. 네.
막 정말 안 됐지요. 예, 마음이 안 좋지요.
음. 그 이동하셨던 분이 을사생이에요. 제가 아는 을사생이.
제가 아는 분들 중에서도 을사생 분들 중에서도 다른 걸로 이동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거든요.
음. 네네네. 네.
근데 이분들이 마음이 되게 선하고 착하신 분들이 많아요. 되게 착해요.
네. 음.
엄청. 성정을 다 그렇게 타고나신 것 같아 보니. 그렇다 보니까 어떤 문제들이 있냐면은 이분들이 어떤 일을 했을 때 조금 못 견뎌하는 분들도 있어요.
음.
마음이 너무 착하고 여리다 보니까, 물론 강한 분들도 계세요.
음. 음.
근데 그래서 거기에서 어떤 사람이 힘들게 하고 막 이런 거에 막 있으면은 막 병이 나서 건강도 안 좋아지고 이래서 계속 이렇게 지장을 받았는데, 변화 변동을 일으켰는데, 변화 변동 일으킨 분들 중에서도 잘 된 분들도 계시지만 아직까지 조금 고전하고 있는 분들도 계세요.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변화 변동을 일으켰으니까 사람의 힘으로 가능성은 있거든요. 해보세요 한번.
음.
예, 어렵더라도 한번 노력해 보세요.
음. 사람의 힘으로.
정말 어떻게 보면은 좀 답답한 얘기하고 계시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또 변화를 일으킬 수는 없거든요.
음.
그죠?
음.
나이도 있고 변화 변동 일으킨 거 안에서 내가 뭔가를 이루어내야 되는 거니까, 정말 조언이 필요하면은 지혜신당을 와도 괜찮고 어느 선생님을 찾아가도 괜찮고 해서 꼭 방법을 잘 그 안에서 찾아서 이루어서 올 상반기만 좀 잘 넘기면은 중반기 하반기는 괜찮아.
네. 음. 음.
상반기만 좀 잘 좀 보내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 을사생분들이 사람의 상처를 많이 받았던 분들이 많아서 또 어떻게 사람을 믿어?
맞아요. 예.
이런 생각이 좀 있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안타깝죠.
음.
예.
네, 음,
사람한테 배신당하고 사기당하고 막 관재에다가 이런 분들이 억수로 많아요.
맞아요. 네.
예. 그 사람이 다 착하고 여려서 그렇거든요.
음,
예. 뭐 저는 뭐 어리석고 멍청해서 그렇다고 보진 않습니다. 다 내 마음 같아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건데, 거기서 어떤 어려운 일들이 많이 생겼는데, 지금부터라도 늦은 나이가 아니고 다시 또 뭔가를 할 수 있는 또 나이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한번 해보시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용기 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